안녕하세요. 와이레드의 윤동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와이레드의 자, 엄한용입니다.
네, 우리 마이크를 좀 가까이 놓고 갈까요?
네.
네. <laughs> 자, 오늘도 JLPT 가지고 어, 우리나라 국내 대학 중에서 예, JLPT 가지고 또 들어갈 수 있는 대학이 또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오늘은 어떤 대학인가요?
오늘은 경기도 이천에 위치하고 있는 한강관광대학교입니다.
네네. 한강관광대학교?
아, 한국관광대학교네요.
아, 한, 아, 한국관광대학교.
<laughs> 예, 한국관광대학교. 그래서 말 그대로 이쪽 관광 쪽에 좀 특화되어 있는 학교로 이제 뭐 호텔리어가 되고 싶거나 아니면 뭐 이제 관광 쪽에 전반적인 어떤 그런 업무나 분야 쪽에 생각하고 있는 학생들이라면은 어, 한 번쯤은 이렇게 문을 똑똑 두들겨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네. 음. 네네. 네네. 어, 이천이면 또 아름다운 고장.
아, 또 쌀로도 유명하고, 예, 그쵸, 네, 네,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맛있는 밥이 유명한. 네네. 네네. 좋습니다. 그러면 그 한국관광대학 어떤 식으로다가 모집을 하나요?
네.
모집 요강 한번 좀 이제 알려주시죠.
예, 모집 요강을 일단 보면 이 학교는 좀 특이하게 전과에 가산점이 붙어요.
네.
예, 어떤 특정 과에만 뭐 가산점이 붙는 시스템이 아니고 전과에 이제 가산점이 붙는데, 특히 이제 우리 JLPT나 이제 이렇게 외국어 관련으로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오. 네네네네. 네네. 음. 네네.
되게 희망적인 건 가산점 무려 이십 점이 붙습니다.
오.
외국어 이 자격증이 있으면.
네네.
근데 뭐 다른 학교에 비해서는 어, 요 가산점 받기가 쉬운 편이에요.
아, 그래요?
예, 그 기준이 이제 여기 이제 표에서도 보이겠습니다만은 어, 엔쓰리 이상만 되면 됩니다, 일단.
음. 네네. 네네.
네.
아. 엔씨, 뭐, 성적하고 관계없죠.
성적하고 관계없이 일단 가산점은 어떤 자격증이나 아니면 어떤 뭐 대회에서 수상을 기준으로 해서 주는 거라서 일단 뭐 외국어 자격증은 뭐 제이피티도 있고 뭐 JLPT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네네. 네네. 음. 네네. 네네. 음. 그렇죠.
근데 JLPT 기준으로는 엔쓰리 이상, 그리고 제이피티도 사백 점 정도, 삼백 점, 사백 점 요 정도만 되면은 충분히 가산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네네. 음.
그런데 그거는 이제 학교 들어갈 때 가산점인 거고, 또 이 학교가 그 어학 성적 우수자들한테는 학교 전액 부담으로 이 학교와 자매결연을 맺은 해외 대학으로 일 년 정도 연수를 보내주는 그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네. 네네. 음. 오, 무- 무료로 가요, 그러면?
예. 예, 학교에서 전, 전액 다 부담입니다.
우와, 대박.
예, 그러니까, 어, 뭐 가산점을 목표로 한다면 엔쓰리만, 뭐 엔쓰리 이상만 돼도 되겠습니다만, 내가 그래도 이왕 들어온 거, 어, 일본으로 가서 좀, 뭐, 뭐, 일본 유학이 좀 유야, 여, 여의치가 않다면, 이 학교를 통해서라도 좀 뭐, 일 년 해외 연수를 가보고 싶다.
네네네. 네네. 음. 음. 네네. 음. 네네.
이런 친구들이라면은, 뭐, 엔투, 엔원 정도까지 따고 들어가는 게 좀, 좀 미래를 위해서 좀 좋지 않을까 싶어요.
오. 네네. 오. 네네. 아, 그러게요.
예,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학특기자 가산점을 본다면 여기 점수가 그렇게 높지가 않죠.
오. 네네. 네. 어, 토익 삼백 점.
장벽이. 네, 토익 삼백 점이면 뭐 거의 뭐 거저 아닌가요? <laughs> 거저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오, 신발 사이즈인데? <laughs> 네.
<laughs> 예, 예, 그래서 뭐 아까 했듯이 뭐 토익도 삼백 점, 그다음에 제이피티는 사백 점, 그다음에 제이엘피티는 엔쓰리, 예, 엔쓰리 요 정도 이상만 되면 가산점이 이십 점이 붙습니다.
네네. 네. 사백 점. 엔쓰리. 음. 네네. 오, 대단하네요.
예. 그래서 뭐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또 붙는 가산점들이 있으니까 이게 또 중복으로 총 세 개까지가 가능하다고 해요.
음. 네네. 네. 어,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외국어 자격증 외에도 뭐 이런 일반 민간 자격증이나 요런 것들이 있으면은 같이 또 내면은 그게 또 합산이 된다고 합니다.
음. 네네. 네네. 음.
예, 그래서 뭐 하나만 딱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자격증도 같이 뭐 내가 가지고 있다라면은 어, 이 학교에 충분히 노려볼 만하지 않을까, 예, 이렇게 싶습니다.
아. 네네. 음. 네네. 음. 와. 거의 그러면 뭐 진짜 생활기록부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자격증 싸움이라고 봐도 상관없겠네요.
네네네. 그렇죠.
네.
네네. 예, 그리고 뭐, 아, 경기도 이천이라서 학교가 좀 그 뭔가 아닌가라고 생각되는 학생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 학교가 무료 통학버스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음. 네네.
근데 수도권 골고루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우리 학원은 이제 지금 강서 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강서 쪽 위치를 기준으로 한다면 영등포역 거기서 이제 통학버스가 다니고, 그리고 저희 학원 또 이제 본원이라고 할 수 있는 노원 캠퍼스에서는 아예 노원역으로 어, 무료 통학버스가 다닙니다.
네네. 네네. 음. 네네. 네. 음. 어.
그래서 그 외적으로도 이제 뭐 동서남부, 그다음에 뭐 경기도 쪽이면 뭐 수원 쪽에서도 있고요.
네네. 음. 네네.
뭐, 뭐 서울 북부면 뭐 노원 쪽에 와서 타면은 될 것 같고, 뭐 하여간에 이렇게 잘 이렇게 교통편이 마련되어 있어서 뭐 학교 통학에는 뭐 그렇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어허. 음. 네네.
예.
어, 셔틀버스가 있으면 굉장히 좋은 게 타서 숙면을 취할 수 있어서.
네네. 그쵸? 아니면 뭐 거기서 내가 보고 싶은 책을 본다든지, 아니면 뭐 유튜브 같은 거 잠깐 봐도 되고요.
그렇죠. 음, 네네.
예, 예. 이게 좀 자기가 좀 스스로 좀 활용할 수 있는 시간이, 화-, 시간을 확보할 수 있으니까, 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소개시켜드린 대학이 한국관광대학교였었고요.
네네.
어, 일단 뭐 저렇게 학교 생활기록부도 들어갑니다.
네.
들어가는데 그거 플러스 가산점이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그 가산점이라는 제도에다가 우리 JLPT 성적 꼭 예, 넣으셔가지고 예, 충분한 가산점 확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그럼 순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다음번에 또 좋은 대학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